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17장 22절로 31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217면에 있습니다. 사도행전 17장 22절부터 31절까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바울이 아레오바고 가운데 서서 말하되 아덴 사람들아, 너희를 보니 범사에 종교심이 많도다. 우주와 그 가운데 있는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께서는 천지의 주재시니 손으로 지은 전에 계시지 아니하시고 인류의 모든 족속을 한 혈통으로 만드사 온 땅에 살게 하시고 그들의 연대를 정하시며 거주의 경계를 한정하셨으니 우리가 그를 힘입어 살며 기동하며 존재하느니라. 너희 시인 중 어떤 사람들의 말과 같이 우리가 그의 소생이라 하니 알지 못하던 시대에는 하나님이 간과하셨거니와 이제는 어디든지 사람에게 다 명하사 회개하라 하셨으니 이는 정하신 사람으로 하여금 천하를 공의로 심판할 날을 작정하시고 이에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것으로 모든 사람에게 믿을 만한 증거를 주셨음이니라 하니라. 아멘. 우리 옆에 계신 분하고 한번 인사 나누겠습니다. 염려하지 마세요. 다 잘 될 것입니다. 이렇게 한번 할까요? 네. 한 번 더 인사하겠습니다. 오셨으니 은혜 받고 갑시다. 예. 예. 이 시간에도 주님께서 주신 풍성한 은혜 누리며, 예?
목사님 손은 세 개는 안 잡아요. 세 개는 안 잡아요.
<laughs> 예.
설교하러 다녀요?
이 시간에도 오셨으니까 은혜 많이 받고 돌아가시고요. 손도 좀 꼭 잡아주세요. <laughs> 손도 꼭 잡아주세요. 오늘은 <coughs> 고 이병철 회장이 질문한 질문 가운데 왜 우리 인간에게 종교가 필요한가? 왜 우리가 한마디로 말하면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가? 그 이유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이 질문을 했거든요. 그래서 왜 우리 사람들에게 종교가 필요한가? 먼저 종교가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여러분, 종교가 뭡니까? 종교. 이 종교라는 단어 성경에는 딱 세 번 나오더라고요. 종교라는 단어가 세 번 나옵니다. 이 종교의 그 국어 사전적인 의미를, 정의를 찾아보면 좀 말이 어렵습니다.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어요. 초자연적인 절대자의 힘에 의존하여 인간 생활의 고뇌를 해결하고 삶의 궁극적 의미를 추구하는 문화체계. 굉장히 좀 말이 어렵죠. 한마디로 말하면 절대자에게, 절대자인 그 신에게 우리 연약한 인간들이 그 신에게 우리의 어떤 소원을 이렇게 아뢰는 어떤 그 생활, 이것을 종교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이 땅에는 무수히 많은 종교들이 있죠. 얼마나 많은 종교들이 있는지 모릅니다. 그 로저 밥슨이라는 사람이 전 세계 200개가 넘는 나라를 여행을 했거든요. 여행을 하면서 느낀 것이 있는데, 자기가 전 세계 다 이렇게 200개가 넘는 나라를 돌아다녀 봤는데 나라들마다 종교가 없는 나라는 하나도 없더라. 정말 그렇습니다. 모든 나라에 모든 종족이 다 종교를 가지고 있습니다. 세계의 종교 이렇게 분포를 보면 기독교, 이 기독교에는 카톨릭도 포함이 되고 정교회도 포함이 되는데 기독교인들이 전 세계 인구 중에 21억 정도가 기독교인입니다. 그리고 이슬람이 13억, 힌두교가 9억 정도 됩니다. 유교가 4억, 불교가 3억 8천, 그리고 토착신앙이 3억 명 정도, 무종교가 11억 정도 된다. 이런 통계가 있습니다. 그리고 뭐 기타 종교들 있는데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종교 생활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하지만 이렇게 많은 종교가 있지만 여러분, 이 중에 참 종교는 기독교밖에 없는 줄 믿습니다.
오직 기독교만이 참 종교입니다. 철학자 파스칼은 그런 말을 했습니다. 기독교가 종교라면 모든 종교는 종교가 아니며 다른 종교들이 종교라면 기독교는 종교가 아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무슨 말이냐면 기독교와 다른 종교, 이것은 같이 취급할 수 없다. 기독교와 다른 종교는 차원이 다르다. 이런 말이죠. 그래서 기독교가 종교라면 오직 기독교만 참 종교고 다른 종교는 종교라고 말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기독교만이 참 신이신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고 섬기기 때문이죠. 그리고 다른 종교가 인간이 어쩌면 신을 향해 나아가는 것, 이것이 다른 종교들의 그 모습이죠. 하지만 기독교는 다르죠. 하나님께서 직접 인간을 찾아오신 종교, 이게 바로 기독교입니다. 이렇게 기독교는 차원이 다르기 때문에 여러 다른 종교 중에 하나로 이해를 해서는 안 됩니다. 많은 종교들이 있지만 그 중에 하나가 기독교, 이렇게 우리가 이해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죠. 기독교는 오직 유일하신 하나님을 믿는 참 종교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종교를 믿되 참 종교를 믿어야 됩니다. 참 종교, 바로 기독교, 참 하나님을 믿고 섬겨야 된다라는 것이죠. 특별히 신앙생활함에 있어서 분별을 잘 해야 됩니다. 이 분별을 잘 못하기 때문에 결국 많은 그런 문제가 발생하는 걸 볼 수 있죠. 잘못 분별하다 보니까 가짜를 진짜로 알고 속고 그렇게 신앙생활, 종교생활을 하는 사람들이 주변에 너무 많더라는 거죠. 이단들 한번 보십시오. 그것이 참이냐, 자기들만이 옳으냐, 그렇게 믿고 있는데 결국 보시면 자기들이 틀린 거죠. 속았기 때문에, 분별력이 없기 때문에 그렇게 시간 낭비, 물질 낭비, 모든 거 낭비하면서 그렇게 살아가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라면 참 종교, 이 기독교를 참 종교라고 말하는데 참 종교는 어떤 그런 차이가 있을까요? 그리고 우리가 바로 하나님을, 참 신이신 하나님을 믿어야 되는 이유, 어디가 있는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을 보시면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이렇게 아테네를 찾아가죠. 아덴을 찾아갑니다. 아테네는 그 당시 철학의 도시요, 가장 화려하고 또 섬세한 문화와 예술의 도시이기도 했죠. 당시에 가장 영향력을 끼치는 그런 도시 가운데 하나가 아덴입니다. 그런데 이 도시에 전도하러 갔던 바울이 아테네를 둘러보다가 안타까운 모습을 봅니다. 왜냐하면 그 도시는 하나님을 신앙의 대상으로 삼지 못하고 우상을 신앙의 대상으로 삼고 있었기 때문이지요. 바울사들은 안타까운 그들의 그 우상을 섬기는 모습을 보면서 속으로는 굉장히 분노했죠. 격노했습니다. 분이 이렇게 끓어오르는데 잘 삭힌 거죠. 그래서 마음 같았으면 아마 그들을 향해서 큰 소리로 이 어리석은 인간들아 하면서 막 저주라도 좀 퍼부었을 텐데, 그렇게 하면 저들이 복음을 듣지 않을까 봐, 전도의 문이 막힐까 봐 아주 신사적으로 양반처럼 그들에게 표현을 합니다. 뭐라고 표현을 합니까? 22절에 보면 그렇게 말하고 있죠. 바울이 아레오바고 가운데 서서 말하되 아덴 사람들아, 아덴 사람들아, 너희를 보지 범사에 종교심이 많도다. 이렇게 표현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냥 속으로는 저 인간들 그냥 저 어리석은 인간들 하면서 뭐라고 좀 욕이라도 하고 싶고 왜 그렇게 어리석게 우상을 섬기느냐고 책망이라도 하고 싶은데 그렇게 말하지 않고 너희들이 참 종교심이 많다 칭찬을 해주면서 이제 오늘 본문을 이렇게 풀어나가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에게 참된 종교가 무엇인지를 가르쳐 주고 있죠. 너희들이 종교심이 많아서 이렇게 지금 종교 생활하고 있는데 참 종교, 참으로 믿어야 할 대상 어떤 분인지를 본문을 통해서 설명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이 참 신앙의 대상이라는 사실을 이 본문을 통해서 분명하게 그들에게 선포하고 전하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종교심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바른 종교를 믿는 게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열심히 종교 생활하는 사람들 많습니다. 한번 주변에 보십시오. 얼마 우리보다 더 열심히 하는 사람들 참 많더라고요.
전에 이렇게 제가 전도하면서 복음을 전하면서 한 가정에 갔더니 이분이 이제 심방을 받기 위해서 정말 목욕재계를 쫙 하고 얼마나 옷도 단정하게 입고 집에 들어갔더니 이렇게 예배 드릴 준비를 잘 해놨는지 보이더라고요. 너무너무 잘 해놓은 거예요. 근데 물어보니까 이분이 얼마 전에 개종을 하신 분이에요. 어떻게 개종을 했냐면 원래 이분이 무당이었대요. 무당이었는데 얼마 전에 복음을 접하고 믿게 되었는데 목사님이 이제 심방 간다고 하니까 얼마나 정성을 다해서 그렇게 심방 받을 준비를 하고 있는지 참 그런 점은 본받아야 되겠더라고요. 어쨌든 개종해서 신앙생활을 이제 잘 하게 되는데 다른 종교들 보세요. 주일날 뭐 이렇게 자기들 제사 지내러 갈 때, 뭐 하러 갈 때 목욕재계하고 옷도 다 단정하게 하고 정성을 다해서 그렇게 준비하지 않습니까? 참 그들의 종교심 보면 감탄이 절로 나올 때가 많습니다. 종교심이 참 많더라는 것이죠. 그렇지만 이렇게 종교심이 있어도 그 종교심이 바른 방향으로 참 하나님을 섬기지 못하면 아무 의미가 없는 거지요. 사람이 종교심을 가지거나 또 종교를 가졌다고 해서 여러분 다 구원받는 거 아니죠. 바른 종교, 바른 신앙을 가져야 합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참 유일하신 우리의 구세주임을 믿고 그 주님만을 믿고 따르며 섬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만이 참 신앙의 대상이라는 것이요. 바로 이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 이게 바른 종교 생활의 종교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그럼 왜 인간들이 참 종교인 기독교를 믿어야 될까? 다른 종교 많지만 왜 기독교를 믿어야 될까? 왜 그렇습니까? 바로 기독교는 사람을 사람답게 하기 때문에 그렇죠. 사람을 사람답게 만들어주는 종교, 기독교밖에 없더라는 겁니다. 요한복음 8장 32절에 보면 그런 말씀이 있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하나님의 말씀 진리, 이 진리 안에 우리가 거하다 보면 이 진리를 통해서 우리가 참 자유를 얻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36절에도 그러므로 아들이 너희를 자유롭게 하면 너희가 참으로 자유하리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참 자유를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입었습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죄의 종으로, 죄의 노예로 그렇게 살아가던 자들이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자유를 누리며 살 수 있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참 종교를 갖게 되면 이렇게 여러분 자유를 누리며 삽니다. 그러나 우상들, 잘못된 종교 어떻습니까? 얼마나 그 안에 억압이 많은지 모릅니다. 자유를 얻기 위해서 들어갔는데 들어가서 보니까 너무 많은 것들을 억압하더라는 거죠. 인간에게 자유를 박탈하고 속박하죠. 오히려 삶을 더 고달프게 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나라가 발전하지 못하고 굶주린 나라, 그런데 가서 보면 꼭 거기에는 잘못된 종교를 숭배하는 그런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잘못된 종교를 믿게 되니까, 믿으니까 나라도 그렇게 되고 그 사람의 삶도 그렇게 되더라는 거죠. 종교가 이 음식 저 음식을 가리게 합니다. 먹을 것을 보고도 못 먹게 하죠. 인도에 가면 길거리에 소들이 그냥 활보를 치고 있습니다. 활보를 하고 있습니다. 다니다 보면 아예 도로를 막고 있어요. 그런데도 막 차들이 비켜서 갑니다. 굶어 죽는 사람들 많음에도 불구하고 잡아먹질 않죠. 소를 신성시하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거지요. 회교권 같은 데서는 여자들 같은 경우는 자유가 없습니다. 자유가 없어요. 사람 취급을 받지 못하죠. 그러나 참 종교, 우리 기독교 어떻습니까? 얼마나 자유하십니까? 얼마나 자유한지 모릅니다. 옛날에 양반, 상농, 그 옛날 시대에 살았으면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렇지만 지금 이렇게 우리는 기독교 안에서 참 자유를 누리며 사는 거 아닙니까? 또 여러분, 이 기독교 안에는 이렇게 참 자유가 있는데 뿐만 아니라 인간의 그 존엄, 인간의 어떤 그 존재의 가치를 아주 중시한다는 거죠. 그래서 한 사람 한 사람을 소중히 여기더라는 거죠. 동물과 사람을 구분할 줄 알게 하는 것, 바로 우리 기독교의 모습입니다. 동물과 사람을 같은 종류로 본다든가 동물을 숭배한다든가 이렇지 않습니다. 자연 만물을 숭배하는 일, 이런 것들은 어쩌면 인간을 스스로 내팽개치는 모습이죠. 인간의 어떤 존재 가치를 동물들보다 어쩌면 자연보다 못하게 여기는 그런 모습에 불과하더라는 겁니다. 이렇게 사람을 사람답게 하는 종교, 바로 기독교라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기독교를 믿고 따라야 되는 거죠. 두 번째는 참 종교인 기독교를 믿어야 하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누릴 수 있기 때문이죠. 바로 기독교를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복을 허락해 주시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에베소서 1장 3절에 보시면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얼마나 우리 하나님이 멋진 분입니까? 그래서 마음껏 그 하나님을 찬송하라. 그렇게 지금 말씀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우리에게 하늘의 신령한 모든 복, 이것을 주시는 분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이렇게 참 종교를 갖게 되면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 또한 잃어버린 것들 온전하게 찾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을 때 온전하게 잃어버린 것들이 다시금 회복이 되더라는 거죠. 하나님의 자녀의 형상을 되찾게 되고 하늘의 시민권을 회복하게 되죠. 영생의 복을 누리게 되더라는 겁니다. 바로 이것이 기독교인 거죠. 여러분, 기독교는 이런 복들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는 늘 기독교는 하나님 나라, 천국을 소망하면서 살아가는데 그것은 이 땅이 전부가 아니기 때문이죠. 현재의 삶이 전부가 아니라 이후에 영원한 세계가 있기 때문에 늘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면서 살아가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 기독교 세상 사람들의 어떤 종교와는 차원이 다르죠. 전혀 질적으로 차원이 다른 그런 삶을 사는 종교가 바로 우리 기독교입니다. 이렇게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복을 누리도록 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고 섬겨야 된다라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기독교를 믿어야 하는 이유는 기독교는 인생의 모든 문제의 해답을 제공해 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기독교. 우리 기독교만이 우리 인생의 여러 가지 많은 어떤 문제들, 이 문제들에 대한 해답을 제시해주는 종교, 바로 기독교이기 때문이지요. 우리 인생은 세상에서 많은 문제를 가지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어렵고 복잡한 인생의 모든 문제의 해답이 바로 기독교 안에 있다라는 것이죠. 성경 안에, 말씀 안에 있다라는 겁니다. 인간의 머리에 있지 않다라는 것이죠.
바로 세상을 창조하시고 섭리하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께 인생의 모든 해답이 있음을 믿고 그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종교라는 겁니다. 우리 기독교를 계시의 종교라고 말합니다. 타락한 인간들 아무리 노력해도 바른 종교를 찾을 수 없습니다. 하지만 참 종교인 기독교는 우리 문제의 해답, 우리 인생의 모든 문제의 해답을 기독교를 통해서 찾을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성경 안에 우리 인생의 모든 문제의 해답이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 주님께 정말 모든 인생의 해답이 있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내가 곧 길이다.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인생의 모든 삶의 길이 되신다라는 겁니다. 진리가 되시고 생명이 되시고 우리 인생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분 바로 우리 주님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이 더 열심을 품고 주님을 섬길 수 있길 바랍니다. 참 신앙을 갖게 되게 하심을, 갖게 됨을 정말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더 열심을 품고 하나님을 섬기며 예배하며 또 영광 돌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